오늘 예배 함께 하신 성도님들 우리 서로 환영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잘 지내셨죠? 네. 저도 잘 지냈습니다. 네. 잘 지냈느냐라는 말만큼 참 어려운 질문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는 게 그리 쉽지 않고 어렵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인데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가 항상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그 지난주 뉴스를 보니까요, 우리나라 상위 일 퍼센트 자산가들 이렇게 해서 뉴스가 나왔더라고요. 물론 작년 조사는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 조사였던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려면 빚이, 빚을 다 빼고 현금 자산, 자기 집, 그리고 자동차 이걸 더해서 이십구억 원이 돼야 상위 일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여기 일 퍼센트 되신 분들은 뭐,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겠지만 상당히 좀 많은 것을 가져야 상위 일 퍼센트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상위 일 퍼센트는 좀 머니까 그럼 상위 십 퍼센트는 얼마가 되어야 되느냐? 집이나 차, 현금을 합쳐서 구억 원 이상이 되면 상위 십 퍼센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조사가 왜 나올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굳이 이런 걸 조사하고 발표할 필요가 있을까? 그러면 상위 일 퍼센트는 아, 난 일 퍼센트구나 하겠지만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아, 나는 일 퍼센트가 아니네 라는 생각을 할 테고요. 상위 십 퍼센트에 든 사람, 아, 그래도 나는 상위 십 퍼센트에 들었구나 하겠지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어, 나는 그 십 퍼센트에 들지 못했네 라는 그런 어떤 절망 또는 좌절, 실망감 이런 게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화면 좀 띄워줄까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누가 하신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가 없다 말씀하셨어요. 다음 화면 좀 볼까요? 재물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재물은 맘몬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느 성경에는 맘몬이라고 되어 있는데 돈이에요. 돈입니다. 그런데 이 돈이요, 신이 된다라는 거죠. 앞에 M자가 있는데 이 M이 소문자가 되면 그냥 돈, 뭐 이런 걸 재물 이런 걸 얘기하지만 이게 대문자 M이 되면 재물을 다스리는 신이 돼버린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요즘 어떻게 바뀌고 말았느냐? 다음 화면 볼까요?
맘모니즘이라는 용어로 쓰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권, 이 재물이 신이 되어지고 돈이 힘이 되어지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이요, 힘을 더 가지고 싶어해요. 그 힘이 뭡니까? 돈이죠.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싶어하고, 그래도 상위 십 퍼센트는 되고 싶어하고, 왜냐? 그게 힘이기 때문에, 돈이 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요, 돈에 집중하는 삶을 살더라는 겁니다. 그 힘을 가져야 세상에서 큰 소리치고 살 수 있고, 기죽지 않고 살 수 있고, 대접받아야 마땅한 그런 상황이 바로 오늘 이 시대가 되고 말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의 꿈이 뭡니까? 돈 많이 버는 거예요. 돈 많이 버는 게 꿈이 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은 뭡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 예, 말씀은 안 하지만 우리도 돈을 많이 벌었으면 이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돈이 많으면 할 수 있는 게 많고 삶이 좀 여유로워질 수 있고 편안해질 수 있기 때문이겠죠. 물론 교회도 다르진 않습니다. 교회 재정이 풍부해지면 사실 할 수 있는 게 훨씬 많아져요. 근데 교회 재정이 연약해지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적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그게 정답일까라는 거죠. 야, 교회가 재정이 많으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고, 교회 재정이 없으니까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여러분 우리 머릿속에 왜 그런 기준이 들어와 버렸느냐라는 거죠. 왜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돈이 있어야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거죠. 주님은 분명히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일에도 돈이 필요합니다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기도의 제목이 없으신 분들은 없어요. 다 이런저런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기도의 제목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직 내 삶에 내가 원하고 바라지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의 제목인 거죠. 이게 이루어졌으면 기도의 응답이 될 텐데 아직은 기도의 제목 자리에 머물러 있는 여러분들의 원하는 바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겁니다. 저도 있고요, 여러분들도 있죠. 그리고 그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없으시면 안 돼요. 지난 연말에 어, 기도의 제목을 제가 이렇게 받았습니다. 제가 틈틈이 그 기도의 제목을 읽고 또 기도하고 또 읽다 보니까 웬만한 분들 기도의 제목은 다 이제 머릿속에 있어서 늘 기도하고 있는데요.
바울도 기도의 제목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을 써내려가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에게 가시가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그 가시를 하나님 없애주세요 세 번씩이나 기도했습니다. 그 세 번은 그냥 세 번 기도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간절히, 그리고 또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바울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맞습니까? 안 들어주셔야 맞습니까? 여러분들의 기도는 들어주셔야 맞습니까? 안 들어주셔야 맞습니까? 네, 들어주셔야죠. 하물며 바울인데 왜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지 아니하셨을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응답하지 아니하신 게 아니라 거절하셨어요. 안 된다 그러셨어요. 너 그냥 그렇게 살아라 그러셨어요. 근데 바울이요, 그 응답을 받고 하나님 기도 응답하지 않으셨어. 하나님 왜 나의 간절한 기도 응답하지 않으실까? 내가 세 번씩이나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은 외면하실까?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한 게 아니라 오히려 기뻐한다 그랬어요. 크게 기뻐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나의 약한 것들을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자랑한다 그랬어요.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다 약점이 있습니다. 남들도 아는 나의 약점도 있지만 남이 모르는 나의 약점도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약점을 드러내고 싶, 싶어 하지 않습니다. 나의 약한 부분들을요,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약한 부분들을 나의 강함을 가지고 포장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오히려 우리는 그렇게 보여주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그것을 돈으로 포장하든 어떤 외모로 포장하든 어떤 지식으로 포장하든 이걸 잘 포장해서 나의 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하지, 내가 힘이 없어, 내가 연약해, 나 무능력해, 이런 말을 듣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누군가 나에게 아, 당신 왜 이렇게 무능력해, 이런 말을 한다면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아무리 내가 무능력한 걸 알고 있어도 남이 나에게 그렇게 말을 하면 자존심에 상처가 생기고요. 야, 이렇게 내가 살아서 뭐 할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오늘 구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바울의 기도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너 그대로 살아라 그러셨는데 바울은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랬어요.
바울은 하나님의 거절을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 음성으로 들었다라는 거죠. 자, 바울이 기도하기 전과 기도하고 난 뒤에 달라진 게 있느냐? 하나도 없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바뀐 게 없어요. 여전히 육체의 가시는 그대로 있고요. 그 가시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은 계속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런데 바울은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더 이상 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외적으로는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뭐가 달라졌느냐? 바울의 마음가짐이 달라졌다라는 거죠. 바울의 생각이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을 만나죠. 그래서 바울은 칠 절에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힘들면, 바울이 얼마나 힘들면 그냥 가시가 아니라 사탄의 사자라고까지 말했을까라는 거죠. 욥기를 봅니다. 욥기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우리는 욥기에 나오는 욥이 얼마나 의인이었는지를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의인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의인이 하루아침에 어떻게 됩니까? 전 재산을 다 잃어버립니다. 다 사라져버려요. 자식이 열 명 있었는데 열 명이 하루아침에 다 죽었어요. 자신의 몸도 머리에서 발끝까지 악한 종기가 나서 기와 조각으로, 그 날카로운 조각으로 자신의 몸을 피가 철철 나도록 긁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오죽하면 그의 아내가 욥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차라리 하나님 욕하고 죽어라 그래요. 그렇게 힘들게 살아서 뭐하느냐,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라고까지 말합니다. 그 욥이 욥기를 읽어가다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해요. 팔 절 구 절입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라고 말해요. 앞으로 가고 뒤로 갔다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만나고 싶어서 하나님 내 얘기 좀 들어주세요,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안 계신 겁니다. 안 만나 주셨다라는 거죠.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일하시는데 내가 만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욥은요, 고통 가운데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희망의 빗줄기가 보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요, 꽉 막힌 상황에 놓으실 때가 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어떤 희망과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상황 속에 우리를 던져 넣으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우리는 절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욥을 외면하신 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왔고 앞으로 가도 뒤로 가도 오른쪽으로 가도 왼쪽으로 가도 하나님 만날 수 없고 해결의 방법이 보이지 않나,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문이 다 닫혔다고 생각하십니까? 실제 그럴 수 있어요. 열린 문이 하나도 없을 수 있어요. 여러분, 그때 하늘의 문이 열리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문이 우리 앞에 놓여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내 마음속에 찾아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인 거죠. 바울을 다시 기억합니다. 그는 가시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그 육체의 가시는 그대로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고 고백되어지니 더 이상 가시가 가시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고통이 고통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고통당할 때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외쳐요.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빨리 나에게 오셔서 나를 도와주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어디 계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고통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너 한번 힘들어봐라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 주시길 원하십니다. 네가 평안하냐? 우리에게 그 평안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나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고통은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돈을 많이 가진 사람도 고통이 있고요. 돈이 없는 사람도 당연히 고통이 있을 수 있겠죠. 몸이 건강한 사람도 고통이 있고 몸이 아픈 사람도 고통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바울에게 이 육체의 가시를 주셨느냐라는 거죠. 칠 절 말씀 다시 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그랬어요. 바울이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나니까 아, 깨달아진 게 있어요. 내가 여러 계시를 받았는데 그 계시가 무엇입니까? 이 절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바울이요, 구경구처럼 얘기를 하지만 실제 누구 얘기를 하느냐? 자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십사 년 전에 체험을 하나 했습니다. 그 체험이 무엇이냐면 하늘에 이끌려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즉 그 환상 중에 본 것이 자신의 영이 올라가서 보고 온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바울을 들어 올리셔서 보게 하신 것인지 알 수는 없는데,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 그래요. 그 체험을 했는데 그게 바울에게 있어서 교만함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가시를 주셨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그 가시를 가지고 살아간 게 몇 년 세월입니까? 십사 년이라는 거죠. 십사 년 동안 바울은 그 가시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었더라는 겁니다. 예수를 만났던 여인 중에 한 여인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무려 십이 년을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을 기억합니다. 한 병을 오래 앓게 되면 삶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이렇게 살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요. 혹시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질병에, 질병을 앓고 어떤 문제 가운데서 세월이, 시간이 오래되신 분들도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어요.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왜 나를 고쳐주지 않고 하나님은 왜 내 기도 응답하지 아니하실까? 절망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요, 바울의 이 고백을 보면요, 바울에게 있어서 가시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느냐? 너 교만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이셨다라는 거죠. 바울아, 너 교만하면 안 된다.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라는 거죠. 그럼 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가시를 주셨을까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창조하신 아담과 하와예요. 이들에게 뱀이 찾아와서 유혹을 합니다. 뭘 먹으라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즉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유혹을 해요. 그러면서 한 말이 뭐냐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누구같이 된다고요? 하나님같이 되어 그랬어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아담과 하와가요, 선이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그거 알고 싶어서 먹었느냐? 아니에요. 하나님 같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 같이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따먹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요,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하나님 같이 되고 싶어 한다라는 말씀은 아니지만 우리에게 그런 교만함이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거죠. 분명히 우리에게 그런 교만함이 올 때가 있어요. 사람이요, 겸손한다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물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면 자랑할 게 없어 라고 말하실 수 있겠지만, 무엇인가 하나씩 가지게 되고 무엇인가 하나씩 나를 채워가다 보면 그게 무엇이 됩니까? 자랑이 될 수밖에 없고요. 자랑이 지나치다 보면 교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같이 되어서도 안 되고 될 수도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나에게 무엇인가를 주시고 채워주시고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교만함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돼요.
하나님같이 된다라는 것은요, 이것이 내 자랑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함으로 드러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떤 결정을 할 때도요, 내 생각이 기준이 되면 그게 여러분 하나님같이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도하셨어요. 내 뜻을 가지고 기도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요, 그런 유혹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 내 가시를 없애주세요. 기도했어요. 바울에게 있어서 필요한 건 가시를 없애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가시는 그냥 둬라 그랬어요. 하지만 내 은혜가 너한테 족하지 않니? 말씀해 주셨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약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어떤 고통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문제도 가질 수 있어요. 연약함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과 약점, 연약함, 그 문제가 여러분들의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저는 이런 문제가 있어서요, 이런 약점이 있어서요, 이런 연약함이 있어서요, 이런 고통이 있어서요. 하, 목사님, 저는 내 인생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내 인생 이러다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왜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미 결정 지으려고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시고 좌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말씀이 있어요. 어떤 책을 읽다 보니까요, 교회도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교회도 넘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성도가 많아서가 아니고요, 재정이 넘쳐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교회도 흔들리고 넘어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에 임합니까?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겁니다. 고통 가운데 있지만 그 고통으로 인해 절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힘써 사모할 때 그때 우리가 강건해진다라는 거죠. 구절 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바울, 너의 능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능력이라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내 능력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실 때 잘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게 능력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기도를 잘못하다 보면요, 내 능력을 위해서 기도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옵소서. 내게 힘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러다 보면요, 그 능력이 내 건 줄 알아요. 그 힘이 내 건 줄 알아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랑이 되고 교만이 된다라는 거죠. 가끔 친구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전화를 해요. 제가 이제 충북에 오다 보니까 근처에 가까이 계신 친구 목사님들이 없어서 아무리 가까운 친구도 삼십 분, 사십 분 가야 돼서 잘 못 만나는데요. 어, 전에 이제 당진에 있을 때는 친구 목사님들, 친구 목사님들이 좀 가까이 여러 명이 있었어요. 오 분, 십 분 거리에 여러 명이 있어서 자주 만나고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자주 못 만나니까 전화를 이렇게 가끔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 목사님 어떻게 지내? 이렇게 물어봐요. 친구 목사님들이. 그러면 잘 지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교회는 좀 어떻게 부흥됐어? 이렇게 물어보셔요. 그래, 우리 성도님들이 숫자가 많아져서 밥 먹으려면 식당이 모자라서 걱정이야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유, 잘 됐네 하시면서 이 목사가 열심히 해서 그렇게 됐나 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니야, 나 아무것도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네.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신 것이고 우리는 그저 쓰임받은 것뿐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뭐 어떤 교회는 아, 우리는 전도 프로그램이 뭐가 있고 뭐 교육이 뭐가 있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셔요. 그럼 전도 프로그램이 사람을 전도하느냐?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 사람을 변화시키느냐? 물론 어떤 도구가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일하셔야 돼요. 오늘 여기서 설교를 똑같이 들어도요, 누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성령님께서 개입하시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고백합니다. 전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아무것도 아닌 저를 하나님께서 여기 세워주셨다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뭔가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여기 세워주셨다라고 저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뭔가 채워지고 완벽해지길 원해요. 그걸 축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진짜 축복은, 진짜 축복은요, 나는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게 축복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십 년 세월을 우리가 돌아봅니다. 이들이 물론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금도 있고 뭐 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사십 년 살면서 배고프면 금 뜯어 먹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집에 금은보화가 아무리 많아도 쌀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 돈이 많이, 금이 많이 있길 원하시나요? 요즘 금값도 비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을 살면서요, 금은보화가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요.
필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만나가 필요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사십 년 동안 굶어 죽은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있는 것으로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가진 것이 좀 모자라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루를 살아갈 은혜를 주시면 그게 축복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걱정이 있죠. 아, 어떻게 오늘 살아야 될까? 돈도 없고 뭐 몸도 아프고 이것저것 안 되는 게 많죠. 그러나 하루를 살아가고 그날 밤 잠자리에 들 때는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연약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 있어요. 기도입니다. 기도를 오래 한다라는 것, 기도를 많이 한다라는 건 내가 그만큼 연약함을 고백하기, 고백하기 때문이고요. 내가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라는 부르짖음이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 생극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더 많이 엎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 됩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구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구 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였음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바울이요, 크게 기뻐했어요. 그냥 조금 기뻐한 게 아니라 크게 기뻐했어요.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오히려 자랑했어요. 난 이것도 없고 난 이것도 안 되고, 이게 뭡니까? 자랑이에요. 그런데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죠. 마지막 십 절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그랬어요. 바울은 고백합니다. 나는 한없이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 내가 살아갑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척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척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교회 나와서는 하나님 의지하는 척하다가 세상에 나가면 돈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한다면 우리는요, 의지하는 척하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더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요, 지푸라기라도 잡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심정이 우리의 심정이 되어져야 돼요.
정말 내가 잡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삶의 고백이 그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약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붙잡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십니다. 고백함으로 이번 한 주간 주님의 능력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